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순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자, 이 요리를 배우기 위해서 오신 저 부산에 계신 행아님이 오셨어요. 행아님 들어가시죠. 행아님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자, 행아님, 이거 물냉이 하는 김치 하는 거 처음 보시는 거죠?
네. 네, 처음이에요.
자, 잘 배워가셔서 꼭 만드시길 바래요.
네. 네.
자, 이 요리의 고수신 저기 안강 사장님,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어떻게 했어요? 맨 처음에?
예, 물냉이 물김치 담으려고요. 예.
예, 물김치 담그는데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?
요거 오늘 새벽에 나가가 뜯어가지고 그래 이제 절였어요.
네. 절여서.
절여가지고 씻어 놨거든요. 씻어 놨는 거 하고 여기는 이제 이 고명 삼아 야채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마늘이 안 들어가도 이 자체가 매콤하기 때문에 예, 예, 고추 다진 것도 안 넣어도 이 맵싸가 그렇기 때문에 예, 비트는 색깔 내주려고 넣는 기고 예, 예, 소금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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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마늘이 안 들어갔어요? 예. 예. 왜냐면 여기 비트가 있기 때문에 비트랑 당근이랑 그다음에 양파, 그다음에 소금. 요거는 뭐죠?
요거는 이제 발효액이고, 예, 요거는 풀, 풀을 갖다가, 예, 풀국을 좀 약간 좀 걸쭉하게 했어요.
발효액이고 풀국, 풀, 풀국이라 그러나? 풀 되직하게 했어요? 걸쭉하게.
예, 예.
네, 걸쭉하게.
삭으면은 그거 해갖고 걸쭉하게 했어요.
네. 예, 예. 그럼 한번 담가 보시죠.
예.
자, 잘 배워보세요.
네.
자, 순서가 뭐죠?
소금부터 넣고요.
소금부터 넣을까요?
예, 소금부터. 예, 좀 짭짤해야 되니까.
예. 그냥 만약에 짜면은,
이래가지고. 짜보면 싱거우면 물 좀 더 넣으면 되고, 예.
예, 싱거우면 소금 좀 더 넣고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알아요.
예. 소금 좀 더 넣으면 되고. 근데 이 양을 봐서는 요 소금을 갖다가 이걸 다이어트에 국물을 예, 나중에 먹을 때 조금 더 타야 되기 때문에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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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알겠습니다.
국물이 작거든요.
짜다, 짜면은 조금 저 동치미처럼 국물을 좀 저기를 넣으면 되죠?
그렇지요?
물을.
동치미를 짭짤하게 해놨다가 우리가 먹을 때, 예, 몇 시간 전에 물을 좀 타놨다가 먹듯이 요것도 그런 식으로 해가 먹으면은 이게 많이 담아놓은 걸 갖다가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.
물 타죠? 예. 예, 예. 예. 그 다음에
그리고 이거 또 에, 이제 설탕은 안 넣지만 이 발효액을 넣어가지고 좀 달면은 나중에 익었을 적에 국물이 사이다 맛처럼 톡 쏘는 그런 맛이 있어가 새콤하게 더 맛있어요.
네. 예. 오, 그래요.
그러니까 요걸 좀 많이 넣을게요.
자. 예.
예, 예.
발효액을 좀 넉넉히 넣는군요.
그래 넣어놓으면은 나중에 물을 조금 더 타더라도 예.
예. 예. 당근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자, 와, 색깔 죽인다. 색깔 우러나겠네. 금방 우러나죠, 이거?
금방 우러나요.
예.
그게 있을, 있을수록 더 우러나요.
건강한, 예, 건강한 색깔이네요. 그냥 갖다 들여 부으면 되네.
예. 그렇죠. 뭐 이거만큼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?
어?
뜯어오는 게 문제지.
아, 행아님, 이거 하기 쉽겠는데요?
예.
네.
하실 수 있겠죠?
네네네.
뜯어오는 게 문제지.
아, 없어서 재료가 없어서 그렇죠.
그러니까요. 없어서 재료가 문제지.
쉽게 구할 수 없어서.
네.
네.
이 담는 거는 이거는 이 자체가 매콤하고 뭐 쌉싸름하고 하고 야, 맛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양념 짜도 필요 없습니다.
아니, 이게 집,
그리고 이게 물냉이가 조금 좀 뭐라 그러죠? 커도 상관이 없죠?
그렇지.
이 물김치 담그는 거니까.
이렇게 굵어도 이런 게 식감이 더 좋아요.
네, 저 좋더라고요. 진짜로 좋더라고요. 자, 일단 이거는 당뇨 있으신 분들 추천하고요. 또 간에도 좋고 또 뭐에도 좋죠? 자, 면역력에도 좋고 비타민의 보고고, 그쵸?
면역력에. 예. 비타민의 제왕. 비타민 제왕.
보통 비타민의 보고고 제왕이고 최고입니다.
예. 그리고 뭐 또 여성들 유방암 또 예.
그죠? 갑상선 뭐 다 좋죠. 김치가 이렇게 또 아름다운 색깔이 나네요. 자, 보기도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
네.
자, 여러분 진짜
음,
그러니까 아까 제가 국물도 좀 짭짤하게 했고 이거 발효액도 넉넉하게 넣은 게 이 양이 많기 때문에 좀 풀국이 좀 약간 되직하게 이래 해도 예.
이거 아,
발효액은 뭐 어느 거나
아무거나
아무거나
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. 집에 있는 거.
집에 가지고 있는 아무 발효액, 매실 발효액이든 뭐든지.
예. 어, 우리는 이걸 여러 가지 계속 쓰니까
네.
네.
막 여러 가지로 막 좀 참 백 가지도 넘게끔 계속 담으니까 그렇지만 없는 데는 그냥 예, 제일 그 흔한 게 매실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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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있는 걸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매실도 넣어도 괜찮아요.
네, 네, 좋습니다. 이게 지금 냄새가, 이게 맛이, 냄새가 지금 매콤한 냄새가 나요. 어, 갓하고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먹었을 때 맛은 어떤지 행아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자, 지금 담궈놨는데 지금 여기 담궈놓은 거 이건 언제 담근 거죠?
요이 한 사흘 됐나?
사흘 됐대요.
한, 예, 한 사흘, 한 오 일 됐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자, 행아님이 한번 요거 국물하고 같이 한번 조금 드셔보세요.
예, 오 일 됐는데
이렇게 하...
실온에서 하룻밤 재워가지고 냉장고 넣어놨기 때문에 아직 안 사갔어요.
네. 네. 예. 그렇게 하고 국물도 한번 조금 같이 드셔보세요.
국물을 좀.
네. 자, 국물을 거기다 약간 부어서. 와, 이쁘죠?
색깔 너무 예뻐요.
색깔이 진짜 이쁘네. 행아님 한번 드셔보세요. 어때요?
갓물김치보다가 더 맛있어요, 이게.
그래요?
네, 갓 맛이 나거든요.
예.
매콤하게.
예.
근데 갓보다 더 맛있어요. 부드럽고.
맛있는 갓 냄새.
예, 그리고 예, 부드럽고요.
근데 갓은 약간 억세잖아요.
질기지.
음.
와, 갓은 질깃하고.
음, 요거는 연하면서
색깔도 너무 예뻐요.
야, 진짜 이게 색깔도 좋지만 이게 부드러우면서도 갓 냄새가 나서 이게 향신료처럼 이게 물냉이가 크레송이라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아주 유명한 이런 그 샐러드에 많이 들어가요.
국,
이게 안 들어가는 데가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아, 행아님 이거 이제 만들어 드실 수 있겠죠?
네. 네, 국물도 달큰하고 맛있어요.
자, 행아님네도 식당을 하시는데 피알하지 말라고 막 저한테 땡깡을 부렸는데, 아, 피알하지 말라고 그러는 사람이 어딨어요 세상에. 아니 왜 피알하지 말라고 그러는지 난 행아님 이해가 안 가.
부끄러워요.
부끄러워요?
네.
어머, 아니 음식점에는 손님이, 손님을 기다리는 집이에요. 어? 음식점은 손님을 기다리거든요. 근데 손님을 기다리려면 손님이 행아님네 집으로 오셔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왜 오셨죠?
저기 공부하러 왔습니다, 오늘.
그쵸?
네.
여기 다 배우러.
네, 오늘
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 분 한 분씩 다 배워서 요리를 요리 고수에게, 요리 연구원에게 배워서 이제 나중에는 행아님도 요리 연구원이 돼서 여러분 앞에 서서 또 여러분 행아님한테 배우러 오시는 분이 또 계실 거예요. 그때도 그 사람이 피알하지 말아야 될까요? 그분이 음식점이라면? 아니에요.
아, 그 다른 분은 괜찮은데 저는 <laughs> 그랬어요.
아닙니다. 여기 혹시 피알하러 왔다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까 봐 그러시는 거죠?
네.
그런 생각 갖는 분은 안 계세요.
전 정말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이게 좋아서 왔거든요.
네.
좋고 이렇게 언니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음식 만들고 선생님을 만나게 됐고 이게 너무 어, 감사하고 행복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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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는 행아님을 이쁘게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.
정말요.
아, 옛날에는 저와, 저와 같이 저보다는 욕심을 안 부렸지만 욕심으로 음식점을 했었다고 하네요. 근데 지금은 정말로 요리가 좋고 사람들이 오셔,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셔서 정말 맛있다고 하, 해주시는 거에 감사하다는, 그죠?
네.
그렇게 장사를 하신다니까 가게를 문 열었으니까 손님이 오셔야 되겠죠. 그래서 묻습니다. 부산 어디서 하시죠?
부산 금정구 남산동입니다.
이름이 뭐죠?
옹기골요.
옹기골.
옹기골.
네.
여러분 꼭 행아님의 그 이쁜 마음을, 이쁜 마음으로 차려드리는 그 음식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주 메뉴가 뭐죠? 메뉴가?
청국장하고 된장찌개하고요.
딱 두 가지만입니까?
딱 두 가지인데 제가 된장도 제가 직접 만 담궈서 하고요.
네.
재료는 제가 정말 국산으로 좋은 재료를 쓰고요.
아,
하나하나 다 제 손 다 가서 하는 겁니다.
그래요? 그런데 지금 오늘 칡순도 칡순도 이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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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여기 여기 사장님께서 칡순도 주셨죠?
네.
네, 또 가시상추도 주셨죠?
네.
또 솔 뭐죠?
솔나물?
솔나물도 주셨죠?
솔나물. 네.
이걸로 여러분 이렇게 이제 밥상을 차리고 싶은 생각은 드세요?
네, 내일 손님한테 드릴 거예요.
그죠?
네.
내일 가시는 손님들은 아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물냉이도 이거 얻어가세요.
네.
물냉이도.
<laughs> 네.
오늘 고생 많이 했는데 드려야지.
<laughs> 네, 고생하셨어요. 이거 다 씻고 어마어마한 양을 다 씻어주시고 그냥 예, 그냥 배우러 와서는 안 돼요.
그러니까 안 그랬으면 둘이서 할라 했으면 오늘 하루 밤새도 다 못할 양이에요.
배우러 오셨으면은 또 실습도 하셔야 돼요. 씻는 것도 씻는 것부터 배우고 다듬는 것도 배워야 되죠. 그죠?
배우려면 직접 해야죠.
그럼요. 그런 자세로 했기 때문에 또 그게 품값이에요. 지금 품값 받아가시는 거야. <laughs> 이제는 순옥님이 또 어여쁘게 그 이쁜 마음을, 저는 그 마음씨를 사요. 지금 행아님의 마음씨를 사서 우리는 함께 소통하고 또 사람을 이롭게 하는데 함께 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행아님이 이 음식을 지금 자연밥상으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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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화한다면 지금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삶이 되지 않을까요? 그죠?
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은 예, 자, 순옥님, 저 후배 그 행아님이 잘 됐으면 좋겠죠?
열심히 할게요.
예.
네, 행아님네도 음식점이 잘 돼서 많은 분들이 자연밥상을 드시러 가셨으면 좋겠죠?
예. 예.
네.
그러니까 여기 못 오시는 분, 예, 부산에 계시는 분들 그쪽으로 가시면은 제가 또 여기 또 되는 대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이게 우리 가족이에요. 가족이 되시면, 저는 가족이 된 분들의 마음이 이렇다는 거, 우리는 가족이에요. 같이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이 경쟁 상대가 아니라 저희 집에 오면은 여기 안 간 것도 있고, 참 다음번에 오실 때는 명함도 갖고 오셔도 돼요. 전국에 있는 맛집들의 그 명함이 저희 집에 있어요. 왜냐면 우리 집만 와요, 맨날. 다른 집도 가셔야지. 너무나 감사하고요. 자, 이게 물냉이 물김치 요렇게 색깔이 더 우러났는데요.
예.
그죠?
여기 나중에는 흰색으로 돼버려요.
예.
예. 흰 양파는 빨간색으로 되고.
네. 고명 얹은 것 같이 너무 이뻐요, 지금.
예.
자, 해봅시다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